안녕하세요. 우리 집 눈꽃입니다. 제가 눈꽃을 구입을 했어요. 선녀와 나무꽃에서 얘도 눈꽃입니다. 그리고 얘는 설백이에요. 요거는 어, 사장님이 키우시려고 빼놓은 아이인데 <laughs> 제가 달라고 했습니다. 사장님은 다음에 또 구입을 하시고 저 달라고 쫄랐습니다. 그랬더니 주셨어요. <laughs> 감사하게도 이렇게 삼 두짜리예요. 어, 이렇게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먼지를 안 먹었습니다. <laughs> 우리 농장은 먼지가 많잖아요. 제가 있는 곳은. 근데 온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아직 얼굴이 깨끗해요. 눈꽃 마리아. 이게 어떤 아이가 요렇게 이름을 변형이 와서 금이 들어서 이름을 달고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어디서도 좀 그렇게 자세히 설명을 해주면 좋겠어요. 언뜻 듣기로는 거의 마리아에서 금 종류, 금 나오는 모양, 뭐 이거 가지고 판단한다는 얘기도 있는데 정확하진 않습니다. 저도 궁금해요. 알고 싶어요. <laughs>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한 몇 개월 전에, 한 오, 육 개월 됐을 거예요. 그 커팅한 아이들이에요. 제가 금은 이십 년도 초부, 이십일 년 초부터 구입을 했습니다. 이십일 년부터 유튜브에 금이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는 것 같아요. 전에는 이런 아이들 진짜 접하기가 쉽지 않았었죠. 정말 매니아들만 키웠었는데 이 아이는 아가보이데스 금으로 이십일 년도 초반에 제가 구입한 아이입니다. 요거는 몰개인, 몰개인 금일 거예요. 근데 무지금일 거예요. 무지금이 몇 개 있습니다. 얘는 몰개인, 얘도 몰개인. 어, 근데, 어, 몰개인은 그냥 아이들 얼굴만 봐도 몰개인은 좀 예뻐요. 근데 저도 이렇게 어린아이는 처음 보는데 어린아이가 더 이쁘네요. 전 묵은둥이가 있습니다. 있는데 하, 묵으면 <laughs> 그렇게 막 곱디 고운 색은 아니에요. 그래서 살짝 그렇습니다. 제가 이십일 년도 초반에만 해도 거의 뭐 이름이 붙은 아이가 아니라 그냥 마리아 삼방금, 뭐 마리아 금, 뭐 내지는 창금 이렇게 제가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아이들이 여기 있습니다. 그냥 창금, 창금, 창금.
요런 아이들은 제가 커팅을 하고 자구가 달린 아이들이에요. 새끼가 달린 건데 커팅을 해줘야 되는데 제가 지금 커팅을 못하고 있어요. 살짝 무섭기도 하고. <laughs> 요거는 같은 집에서 온 것 같아요. 마리아 금, 마리아 금. 음, 이거. 어, 아이는 온 지가 조금 돼서 먼지를 좀 먹었습니다. 우리 집은 흙먼지가 많이 날려서 물도 그렇고 물 주고 나면 아이들이 흙먼지를 먹습니다. 요렇게 요 아이도 있고, 커팅한 아이들이 이 아이도 커팅을 한 거예요. 자구가 많이 컸죠? 레이디스 핑거 금입니다. 근데 금 없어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쟤는 커팅을 했는데 안 나오고요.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이거는 이부금, 이것도 이부금일 거예요. 이부금이고 얘는 창금인데, 아, 이거는 자연자구입니다. 커팅한 아이 아니고. 그리고 요것도 초반에 마리아금이라고 구입을 했는데 얼굴 보세요. 자구 요렇게. 이거 커팅해야 되겠죠. 근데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이게 엄지손가락이거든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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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큽니다. 아이들이 많이 컸어요. 요, 요 아이가 제 손톱만 하네요. 이쪽에 있는 아이가 요렇게. 그리고 요 아이도 엄청 큽니다. 몰개인 무지금. 음, 요 아이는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있고 요 머리도 요렇게, 아니 안 보이시나? 어떻게 보여야 되지? 여기가, 아, 여기가 가만히 있어 보세요. 요렇게 묻어 있습니다. 땅속에 묻어서 나고 있어요. 아, 그리고 하나 이 마리아 철화금이 엄청 잘 큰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요 아이는 제가 한 요거 절반 정도 되는 아이를 구입을 했어요. 요렇게. 근데 이게 생각보다 큽니다. 요렇게 뺑 둘러가면서. 근데 제가 절반 정도를 여기를 커팅을 했었어요. 요만큼을 커팅을 하고 요거보다 작은 아이, 요거 반밖에 안 되는 아이를 제가 요만큼 커팅을 하고 또 절반을 나눠서 제가 요 위에다 요렇게 두 개로 나눠 심었어요. 근데 벌써 이렇게 컸습니다. 요 아이가, 얘는 수형이 조금 덜 이쁘죠. 마리아 금인데 금이 그나마 카메라에는 살짝 영상에는 잡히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얼굴이 예쁘게 철한데 예쁘게 음, 요렇게 살짝 얘는 금이 잘 보이는데요. 저, 어, 제가 그냥 육안으로 보기에는 오히려 더 잘 안 보이네요. 요 아이가 원래 모체입니다. 모체도 여기가 엄청 잘 자라줬어요. 잘 자라나 봐요. 엄청 잘 컸고요. 저는 새로 들어온 아이들 금을 최근에 이 아이만 사고 금을 사지 않았어요. 요 아이만 사고 금들이 너무 비싸져서 제가 초반에 금 살 때는 이렇게까지는 아니었거든요. 뭐 묶어서 뭐 몇 개 묶어서 얼마 뭐 이런 식이어가지고 살만 했었는데 뭐 다섯 개 묶어서 뭐 이십? 뭐 막 이런 식으로 무지하고 섞어서 얼마 뭐 이랬었거든요. 근데 와, 지금은 너무 비싸요. 음, 이 아이들도 조금 거하게 주고 샀죠. 엘크혼 금, 이쪽에는 엘크혼 금이 몇 개 있습니다. 얘도 엘크혼인데 얘랑 얘랑 같은 엘크혼이에요. 근데 온집이 틀립니다. 근데 정말 입장이 다르죠. 엄청 퉁퉁하고 엄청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 뿌리를 이렇게 얘는 좀 내린 것 같기도 하고 얘는 너무 못 내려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심어주면서 머리를 눌러줬습니다. 얘에 비해서 얘가 일 점 오 배 하는 가격을 주고 샀어요. 근데도 뿌리를 못 내리고 힘들게 하네요. 그리고 여 대형종 마리아 철화, 아우 얘 너무 멋있어요. 얘가 제가 지금 산 것 중에 제일 거하게 주고 샀던 것 같아요. 근데 뭐라고 해야 되나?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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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머리 좀 돌려서 예쁜 머리 수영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보세요. <laughs> 멋있죠? 제가 이 온 아이들 밑에를 몇 개 떼어가지고 음, 잎꽂이를 한번 해보려고 시도를 했는데 잎꽂이는 잘 안 되나 봐요. 제가 이렇게 많이 심었는데 딱 두 개 났습니다. <laughs> 흙을 좀 덮어서 물도 좀 살짝살짝 뿌려줘 보고 그리고 조금 더 기다려 보려고요. 그리고 음, 아, 마리아 백복령 금인데 이 아이도 얼굴이 별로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이게 입장이 얕고 이렇게 틀어지는 이유는 뭘까요? 마리아 금으로 산 아이들 중에 입장이 이렇게 좀 틀어지는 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외도를 샀는데 철화로 좀 바뀌는 것 같아서 커팅해야 될 것 같고요. 커팅하고 물이 밑에 뿌리, 저기 자구 받고 그리고 위에 뿌리 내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아이들이 몇 있고, 아, <laughs> 이 아이도 마리아 금으로 샀는데 약간 뭐라 그러지? 실금, 삼방금? 요런 아이는 좀 띄워줘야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도 그렇고 호피 마리아 금 무로 산 아이입니다. 여기 보세요. 땅에 박혀가지고. <laughs> 저는 오늘은 토요일이고 내일 비가 온다 그래서 아이들을 좀 밖에다 내놓고 싶은데 맘같이 잘 안 되네요. 이게 엘크혼 철화인데 입장이 굉장히 좀 틀리죠. 이게 아이들이 어떤 집에서 오느냐에 따라 아이들이 조금 입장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제가 언제부턴가 뒤에다가 구입한 그 농장의 상호를 적어놨었는데 지금 안 보이네요. <laughs> 보여드리려고 그랬더니 마리아 금. 요건 금이 예뻐서 샀는데 아직도 조금 해요. 근데 뿌리는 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마리아 백금으로 산 아이예요. 센투리스 아닙니다. 마리아 백금이고요. 음, 자구가 달아줄만 한데 안 달아주네요. 저는 요 아이는 좀 얼굴이 너무 예쁘고요. 음, 저희 이렇게 노랗게 드는 금을 되게 저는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를 구입을 했는데 음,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화분만 조금 큰 데를 좀 옮겨줘 볼까 봐요. <laughs> 저는 요렇게 좀 요, 요 금을 좀 보여드린 지도 오래된 것 같고 해서 살짝 올려봤습니다. 아, 예쁘죠? 눈꽃? 저도 눈꽃 설백이 있습니다. 요렇게 보여드리고, 아유, 이쁘긴 이쁘네요. 우리 집 와서 물도 들고, 우리 집은 <laughs> 금이라고 해서 따로 빛을 차단해 주진 않아요. 약간 안쪽에 가운데 줄에 놓기는 했는데 그래도 햇빛이 들어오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물이 드네요. 요 아이들 요렇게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들 커팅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요즘 맘같이 아이들 막 이 관리하는데 신경 쓰다 보면 영상을 잘 못 찍어서 <laughs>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